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성공한 건축업자 이대로의 이야기. 제 이름은 이대로입니다. 올해 쉰둘. 전라남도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 있었죠. 나는 반드시 성공할 거야. 강남에 집을 사고 큰 사람이 될 거야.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국내 최고의 시중은행에 입사했습니다. 이십 대에는 은행원으로 삼십 대 초반까지 승승장구했죠. 그러다 건축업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개발, 재건축, 아파트 분양. 이 분야에 뛰어들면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과감하게 은행을 그만두고 사업에 뛰어들었죠. 십 년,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제 사업은 날로 커져갔습니다. 강남 대치동의 아파트 세 채, 여의도의 오피스텔 두 채, 서초동 본사 건물까지 제 회사 임직원만 백 명이 넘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이 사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존경과 부러움이 섞인 시선으로요. 하지만 그 눈빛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배신했는지, 얼마나 더럽고 치사한 방법으로 돈을 벌었는지, 얼마나 많은 밤을 술과 접대로 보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을 외면했는지. 어렸을 때는 달랐습니다. 시골 교회 청년부 회장이었던 저는 매주 새벽 기도에 빠지지 않았죠. 하나님, 저를 쓰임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던 그 청년이 지금은 어디로 갔을까요? 어느덧 교회는 일 년에 한 번 추석이나 설날에 부모님 따라 내려가는 곳이 되었습니다. 성경책은 책장 어딘가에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오십 대가 되었습니다. 돈은 많았습니다. 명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술을 마셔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무언가가 제 마음 깊은 곳을 파고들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방문. 그날은 평범한 일요일이었습니다. 아니, 평범하다고 생각했죠. 토요일 밤 거래처 사장들과 강남 룸살롱에서 새벽 두 시까지 술을 마셨습니다. 일요일 오전 열한 시쯤 깨어났을 때 머리가 깨질 것 같았습니다. 숙취 해소를 위해 차를 몰고 나왔습니다. 그냥 드라이브를 하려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 차는 옛날 제가 다니던 교회 근처로 가고 있었습니다. 송파구 가락동에 있는 작은 교회였죠. 왜 여기로 왔지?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답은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교회 건물에서 찬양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그 찬양 소리에 이끌려 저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이십 년 만에 교회 예배당 문을 열었습니다. 예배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맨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 순간이었습니다. 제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울렸습니다. 마치 누군가 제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똑, 똑, 똑. 이대로야. 분명히 들렸습니다. 제 이름을 부르는 음성이었습니다. 이대로야, 나다. 문을 열어라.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오십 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운 적이 없었습니다. 주님, 주님. 예배가 끝나고 저는 상담실로 갔습니다. 목사님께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무엇을 위해 달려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공허한지. 목사님은 조용히 들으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장님, 예수님께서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분을 모시겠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네, 모시겠습니다. 그날 저는 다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분을 제 마음에 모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은 제 마음의 문을 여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이제 나와 함께 내 마음의 집을 돌아보자. 서재, 생각의 방. 예수님과 제가 처음 들어간 방은 서재였습니다. 제 마음속 서재. 그곳은 제 생각이 머무는 곳이었죠. 서재에는 책들이 가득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기술, 협상의 심리학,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예수님은 책장을 천천히 둘러보셨습니다. 그리고 한 권의 책을 집어드셨습니다. 경쟁에서 이기는 법. 표지를 보시더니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이대로야, 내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냐? 저는 대답했습니다. 성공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인정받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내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온 것을 안다. 하지만 이대로야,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읽은 이 모든 책들은 내가 어떻게 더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것들이구나. 하지만 정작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책은 없구나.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예수님은 책장 맨 윗칸에서 먼지 쌓인 책 한 권을 꺼내셨습니다. 성경이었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때 받았던 개역 개정판 성경. 이십 년 넘게 펼쳐보지 않은 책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성경을 펼치셨습니다. 이대로야, 이 책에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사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가 다 쓰여 있단다. 이제부터 이 책으로 내 생각을 채우자. 저는 부끄러웠습니다. 주님, 저는 너무 오랫동안 이 책을 멀리했습니다. 예수님은 제 어깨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괜찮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된다. 그날부터 저는 새벽에 일어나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어려웠나 싶을 정도였죠. 하지만 매일 한 장씩 읽어나갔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전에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이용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저 사람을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이 돈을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서재의 책장이 조금씩 바뀌어 갔습니다. 세상의 책들 사이에 하나님 나라의 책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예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내 생각이 새로워지고 있구나. 이제 다음 방으로 가보자. 식당, 욕망의 방. 예수님과 저는 식당으로 갔습니다. 제 마음속 식당. 그곳은 제 욕망이 머무는 곳이었죠. 식탁 위에는 온갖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돈, 명예, 권력, 성공, 인정. 제가 평생 추구해온 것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식탁을 둘러보셨습니다. 이대로야, 이것들이 너를 배부르게 했느냐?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니요, 주님. 이상하게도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팠습니다. 더 많이 벌어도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항상 허전했습니다. 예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단다. 이 음식들은 영혼을 채울 수 없거든. 그때 예수님은 식탁 한쪽에 놓인 술병들을 가리키셨습니다. 위스키, 와인, 양주. 제가 얼마나 많은 밤을 술로 보냈는지 알 수 있는 흔적들이었습니다. 이대로야, 이 술들로 무엇을 잊으려 했느냐? 그 질문에 저는 울었습니다. 죄책감입니다, 주님. 제가 사업을 키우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배신했는지, 얼마나 더럽고 치사한 방법을 썼는지, 그 기억들이 밤마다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술을 마셨습니다. 잊기 위해서요. 예수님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대로야, 술은 결코 죄책감을 씻어내지 못한단다. 오직 나의 피만이 내 죄를 씻을 수 있단다. 예수님은 식탁 위의 음식들을 모두 치우셨습니다. 그리고 빵 한 조각과 포도주 한 잔을 놓으셨습니다. 이대로야, 이것이 진정한 양식이란다. 이것은 나의 몸이요 나의 피다. 이것으로 내 영혼이 배부를 것이다. 저는 그 빵을 받아먹고 그 잔을 받아 마셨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평생 느껴보지 못한 만족감이 제 영혼을 채웠습니다. 더 이상 돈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명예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님만 있으면 충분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이제 내 욕망의 방향이 바뀔 것이다. 세상의 것을 향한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갈망으로 말이다. 그날부터 저는 달라졌습니다. 회사 임원 회의에서도 거래처와의 만남에서도 저는 다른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이 계약이 정의로운가? 이 이익이 정당한가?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임원들이 의아해했죠. 사장님, 왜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하십니까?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 욕망의 식탁을 바꾸셨기 때문입니다.
거실, 교제의 방. 예수님과 저는 거실로 갔습니다. 제 마음속 거실. 그곳은 교제의 방이었습니다. 거실에는 편안한 소파 두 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에 앉으시고 저도 하나에 앉았습니다. 이대로야, 이 방에서 우리는 매일 만나기로 하자. 아침마다 이곳에서 나와 대화하는 거야. 저는 기쁜 마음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 매일 아침 주님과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처음 몇 주는 정말 좋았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거실에서 주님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시간이 제 하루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업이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경기도에 대규모 재건축 사업이 들어왔고 부산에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새벽 다섯 시 대신 다섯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여섯 시가 되었고 어느새 일곱 시가 되었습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오늘은 좀 바빠서요. 나중에 뵙겠습니다. 그렇게 변명하며 거실을 서둘러 지나쳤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한 번도 거실에 앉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다시 불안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짜증이 늘었고 화가 자주 났습니다. 직원들에게 소리를 지르고 가족들에게 신경질을 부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거실을 지나가는데 예수님께서 소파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나는 여전히 여기 있단다. 매일 아침 너를 기다렸어. 하지만 너는 오지 않았구나. 그 말씀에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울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소서. 제가 다시 주님을 외면했습니다. 너무 바빴습니다. 아니, 바쁘다는 핑계를 댔습니다. 예수님은 제 머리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이대로야, 나는 네가 바쁜 것을 알고 있단다. 하지만 기억하렴. 네가 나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한 일이란다. 이 시간 없이는 내 모든 일이 헛되단다. 저는 결단했습니다. 주님, 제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매일 아침 이 거실에서 주님을 만나겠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핸드폰 알람을 새벽 네 시 삼십 분으로 맞췄습니다. 아무리 늦게 자도 새벽에 일어나 거실로 갔습니다. 때로는 너무 졸려서 눈을 뜨기 힘들었습니다. 때로는 몸이 너무 피곤해서 소파에 누워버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곳에 앉았습니다. 예수님과 마주 앉았습니다. 그리고 대화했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시간을 지키자 제 하루가 달라졌습니다. 더 평안했고, 더 지혜로웠고, 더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과의 교제가 제 인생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작업실, 일과 재능의 방. 예수님과 저는 작업실로 갔습니다. 제 마음속 작업실. 그곳은 제 일과 재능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작업실에는 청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건축 설계도, 사업계획서, 계약서들. 제 삶의 모든 프로젝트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벽에 걸린 설계도들을 보셨습니다. 이대로야 이 모든 일을 내가 혼자 해왔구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주님. 제 힘으로, 제 지혜로, 제 방법으로 해왔습니다. 예수님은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나와 함께 일하자. 내 손이 나의 손이 되고 내 지혜가 나의 지혜가 되게 하자. 저는 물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함께 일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작업대 위에 청사진을 펼치셨습니다. 매 프로젝트마다 나에게 먼저 물어보렴. 주님, 이 일이 옳습니까? 주님, 이 방법이 정의롭습니까? 주님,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유익합니까? 주님, 그러면 사업이 잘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미소 지으셨습니다. 이대로야 나를 믿으렴. 의를 먼저 구하면 모든 것이 더하여질 것이다. 그날부터 저는 모든 프로젝트를 주님께 먼저 여쭤보았습니다. 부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는데 뇌물을 요구하는 공무원이 있었습니다. 전에 같았으면 당연히 줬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직하게 하라. 저는 그 공무원에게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프로젝트가 무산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그 공무원이 감사원에 적발되어 해임되었고 새로운 담당자는 정직하게 일을 처리해 주었습니다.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또 다른 일도 있었습니다. 경쟁사를 짓밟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전에 같았으면 망설임 없이 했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주님, 이것이 옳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저는 그 기회를 포기했습니다. 오히려 경쟁사와 협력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협력이 두 회사 모두에게 큰 이익을 가져왔습니다. 주님과 함께 일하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깨달았습니다. 제 방법은 당장은 이익인 것 같지만 결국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주님의 방법은 당장은 손해인 것 같지만 결국 축복을 가져왔습니다. 작업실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긴장과 조급함이 가득했다면 이제는 평안과 지혜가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매일 제 옆에서 함께 일하셨습니다. 지하실 숨겨진 방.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아직 가보지 않은 방이 있구나. 저는 놀랐습니다. 주님, 제 마음의 모든 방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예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니다. 아직 하나 남았어. 지하실 말이다. 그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지하실. 제가 절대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그곳. 주님, 그곳은 안 됩니다. 예수님은 제 눈을 바라보셨습니다. 이대로야 그곳을 열어야 한다. 진정한 자유는 그곳을 여는 데서 시작된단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지하실 문을 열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어둡고 습하고 악취가 나는 곳이었습니다. 지하실 안에는 온갖 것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배신의 기록들. 저와 함께 사업을 시작했던 동업자, 그를 배신하고 혼자 회사를 차지했던 일. 그가 법정에서 울며 말했던 것이 기억났습니다. 이 사장, 우리 이십 년 우정이 이렇게 끝나는 겁니까? 저는 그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업은 사업이야. 감상 따위 필요 없어. 그 기억이 지하실 한쪽에 박스로 쌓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박스를 열어보셨습니다. 이대로야, 이것이 내 마음을 얼마나 무겁게 했느냐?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주님, 그 친구는 지금 작은 사무실에서 힘겹게 살고 있습니다. 저 때문입니다. 두 번째, 뇌물의 기록들. 건축 인허가를 받기 위해 공무원들에게 준 돈. 세무조사를 피하기 위해 세무 공무원에게 건넨 봉투. 정치인들에게 후원금이라는 이름으로 전달한 검은 돈. 그 기록들이 지하실 구석에 쌓여 있었습니다. 이대로야, 이것들로 얼마나 많은 정의가 무너졌느냐. 예수님의 음성에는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세 번째, 거짓의 기록들. 계약서에 거짓으로 기재한 내용들. 세금을 줄이기 위해 조작한 장부들. 투자자들을 속이기 위해 부풀린 사업 계획서들. 주님, 저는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네 번째, 그리고 가장 깊숙한 곳에 여자들과의 관계 기록들. 술자리에서 만난 여자들, 룸살롱 아가씨들, 심지어 직원이었던 한 여자와의 부적절한 관계. 제 아내는 모르는 일들이었습니다. 그 기억들이 가장 어두운 구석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주님, 저는 정말 더러운 사람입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습니까? 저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 옆에 무릎 꿇으셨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이대로야, 나를 보렴. 저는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주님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바로 이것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단다. 내 배신 때문에, 내 뇌물 때문에, 내 거짓 때문에, 내 음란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내가 십자가에서 짊어졌단다. 예수님의 손에서 빛이 났습니다. 그 빛이 지하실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이 물러갔습니다. 악취가 사라졌습니다. 썩은 것들이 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야, 내 피가 이 모든 것을 씻는단다. 내가 회개하면 나는 용서한단다. 그리고 이것들을 기억조차 하지 않으리라. 저는 그 자리에서 통곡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소서. 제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소서. 배신한 친구를, 뇌물받은 공무원들을, 속인 투자자들을, 그리고 제 아내를 모두에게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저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이대로야, 이제 이 지하실을 청소하자. 하나하나 바로잡아가는 거야. 그날부터 저는 과거를 바로잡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배신했던 동업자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작은 오피스텔에서 혼자 일하고 있었습니다. 형님, 저 이대로입니다. 그는 저를 보더니 고개를 돌렸습니다. 무슨 일이야? 바쁘니까 돌아가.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형님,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형님을 배신했습니다. 이십 년 우정을 저 혼자 짓밟았습니다. 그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계속했습니다. 형님께 드려야 했던 지분을 제가 가로챘습니다. 그 돈이 지금 제 계좌에 얼마인지 계산했습니다. 이자까지 합쳐서 삼십억입니다. 이 수표를 받아주십시오. 수표를 내밀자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대로, 너 무슨 일이 있었어? 예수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형님. 그래서 과거를 바로잡으려고 합니다. 그날 우리는 함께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대로야, 용서한다. 그리고 고맙다. 다음으로 뇌물을 받았던 공무원들을 찾아갔습니다. 이미 퇴직한 사람들도 있었고 아직 재직 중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한 명 한 명 찾아 제 죄를 고백했습니다. 제가 공직자를 타락시켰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어떤 이는 화를 냈고 어떤 이는 울었고 어떤 이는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국세청에 자진 신고를 했습니다. 탈세한 금액을 모두 계산해서 납부했습니다. 추징금까지 합쳐 오십억이 넘었습니다. 회계사는 저를 말렸습니다. 사장님, 시효가 지난 것도 있습니다. 굳이 내실 필요가. 아니야. 다 내야 해. 그래야 마음이 편해. 거짓말했던 투자자들에게도 연락했습니다. 제가 사업계획서를 부풀렸습니다. 속였습니다. 피해를 보신 분들께 보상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일이 남았습니다. 아내에게 고백하는 것. 어느 저녁 저는 아내를 거실로 불렀습니다. 여보, 할 말이 있어. 아내는 제 표정을 보더니 심각하게 앉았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저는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술자리에서의 일들, 룸살롱에서의 일들, 그리고 직원과의 일까지. 아내는 말없이 듣고 있었습니다. 고백을 마치자 아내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아내가 이혼을 요구할 줄 알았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눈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여보. 아내는 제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용서할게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여보, 무슨. 예수님께서 당신을 용서하셨다면 나도 용서해야죠.
하지만 시간이 필요해요. 지금 당장은 힘들어요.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평생 보상할게. 몇 달이 걸렸습니다. 과거를 바로잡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돈도 많이 들었고 체면도 깎였고 평판도 나빠졌습니다. 하지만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하실이 깨끗해질수록 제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밤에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죄책감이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깨끗해진 지하실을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이제 진정으로 자유로워졌구나. 진리가 너를 자유롭게 한 것이다. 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지만 가장 자유로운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집의 주인을 바꾸다. 모든 방을 돌아본 후 예수님과 저는 다시 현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우리가 내 마음의 모든 방을 함께 돌아봤구나. 서재도, 식당도, 거실도, 작업실도, 그리고 지하실까지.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단다. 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 집의 주인이 누구냐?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지금껏 저는 이 집의 주인이었습니다. 제 마음을 제가 다스렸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제가 생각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공허함, 죄책감, 불안, 두려움. 예수님과 함께한 이 몇 개월은 달랐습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의 각 방을 다스리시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자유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결단했습니다. 호주머니에서 열쇠 꾸러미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제 마음의 모든 방 열쇠가 있었습니다. 서재 열쇠, 식당 열쇠, 거실 열쇠, 작업실 열쇠, 지하실 열쇠, 그리고 가장 큰 열쇠, 현관 열쇠. 저는 그 열쇠 꾸러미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주님, 이 집은 이제 주님 것입니다. 제가 더 이상 주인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집의 주인이십니다. 제 마음의 모든 방, 모든 구석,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은 그 열쇠를 받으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이대로야, 내가 진정한 지혜를 얻었구나. 자기 목숨을 잃는 자가 그것을 얻는다는 진리를 깨달았구나. 그날부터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주님, 오늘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회사 결정을 내릴 때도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주님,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기를 원하십니까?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주님께 여쭤봤습니다. 주님, 아내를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주님께서 제 마음의 집을 다스리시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회사는 더 건강해졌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벌던 돈은 줄었지만 정직한 방법으로 번 돈은 늘었습니다. 전에는 항상 불안했지만 이제는 평안했습니다. 직원들이 변했습니다. 제가 변하니까 직원들도 변했습니다. 전에는 돈만 쫓던 회사였다면 이제는 가치를 추구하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삶터를 만듭니다. 정직하게, 정의롭게, 사랑으로. 이것이 우리 회사의 새로운 모토가 되었습니다. 가정도 회복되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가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깊은 상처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내에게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매일 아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매일 아내를 섬겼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정말 많이 변했어요. 이제야 내가 결혼할 때 꿈꿨던 남편을 만난 것 같아요. 그리고 교회도 돌아갔습니다. 이십 년 만에 정식으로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웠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교회에 와도 되나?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대로야 교회는 의인의 모임이 아니라 죄인이 용서받는 곳이란다. 저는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선생님도 예전에는 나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선생님을 용서해 주시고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으면 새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아이들은 눈을 반짝이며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재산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강남 아파트 한 채를 팔아서 고아원에 기부했습니다. 여의도 오피스텔 수익금으로 장학재단을 만들었습니다. 회사 이익의 십 퍼센트를 선교와 구제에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임원들이 놀랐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우리 수익이 줄어드는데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겁니다. 우리는 단지 청지기일 뿐이에요. 신기하게도 나눌수록 더 풍성해졌습니다. 돈만 풍성해진 게 아니라 마음이 풍성해졌습니다. 기쁨이 넘쳤습니다. 감사가 넘쳤습니다. 사랑이 넘쳤습니다. 지금 저는 쉰다섯입니다. 삼 년이 흘렀습니다. 예수님께 제 마음의 집을 드린 지 삼 년. 그 삼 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전에는 많이 가졌지만 가난했습니다. 이제는 나눠주지만 풍요롭습니다. 전에는 성공했지만 불안했습니다. 이제는 겸손하지만 평안합니다. 전에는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외로웠습니다. 이제는 낮은 자리에서 섬기지만 풍성합니다. 예수님께서 제 마음의 집에 계십니다. 매일 아침 거실에서 만납니다. 서재에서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식당에서 함께 주님의 뜻으로 배부릅니다. 작업실에서 함께 일합니다. 지하실은 이제 깨끗합니다. 더 이상 숨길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빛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끔 물어봅니다. 이 사장님, 요즘 왜 이렇게 밝으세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분께서 제 마음의 집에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이상하게 쳐다봅니다. 어떤 사람은 관심을 보입니다. 그럴 때 저는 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얼마나 공허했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제 마음 문을 두드리셨는지, 그분과 함께 마음의 집을 돌아본 이야기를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러면 어떤 이들은 눈물을 흘립니다. 저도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 저도 공허합니다. 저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럴 때 저는 그들의 손을 잡아줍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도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문을 여세요. 그분을 모시세요. 그러면 당신도 새로운 사람이 될 겁니다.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주님, 이 마음의 집을 계속 다스려 주소서. 제가 다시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할 때 저를 깨워주소서. 이 집은 주님의 것입니다. 영원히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응답하십니다. 이대로야, 나는 네 마음에 영원히 거하리라. 우리는 영원히 함께하리라. 제 마음은 이제 그리스도의 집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예수님께서 지금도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을 여십시오. 그분을 모시십시오. 그리고 경험하십시오. 진정한 자유를, 진정한 평안을, 진정한 기쁨을. 당신의 마음도 그리스도의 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성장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